안녕하세요. 요아시스예요. 다진 고기로 맛있는 육원전 만들어 볼게요. 기름기가 적은 소고기 부위입니다. 정육점 아저씨께 잘게 다져달라고 부탁드려요. 키친타올로 핏물을 톡톡 닦아주세요. 마늘을 곱게 다져요. 대파 흰대 부분 5cm 정도 잘게 다져요. 딱 한 큰술입니다. 고기 밑간 양념, 간장, 소금, 설탕, 후추 약간, 참기름입니다. 골고루 섞어요. 소꿉놀이 하는 것 같네요. 다진 마늘, 다진 대파 넣고 섞어요. 키친타올 또는 면보를 준비해 주세요. 될 수 있으면 면보를 사용해요. 키친타올은 찢어지더라고요. 두부의 물기를 꽉 짜주고 칼을 눕혀서 펼치듯이 누르며 으깨어 주세요. 곱게 으깰수록 더 부드럽고 맛있겠지요? 밑간을 하실 때는 다짐육에다가 양념을 먼저 넣어요. 고기를 조물조물 밑간해요. 고기와 두부의 수분을 잡기 위해 밀가루 조금 넣고 두부와 섞어서 치대주세요. 오래 치댈수록 찰기가 생겨서 고기가 잘 뭉쳐져요.
이제 모양을 만들어요.
조물조물해서
원래
동글동글 굴리세요.
조물조물 뭉쳐서 동글동글 굴려요. 그 다음 동글 납작하게 모양을 만들어요. 엄지와 검지를 잡고 안에 쏙 들어가면 된 거예요.
이 정도 크기입니다. 이렇게.
아들도 잘 만들고 있습니다.
이렇게 양손 이렇게 하면 틀어지겠죠? 그렇죠. 잘하네요.
집중하고 있으니까 말 걸지 마시오.
네.
밀가루 묻혀서 톡톡 털어주세요.
알았슈.
계란 2개, 계란 껍질이 들어가면 계란 껍질로 건져내요. 그게 최고예요. 잘 풀어주세요. 후라이팬 예열 후 식용유 두르고 최대한 중약불에서 밀가루 묻힌 육원 모양 계란물 적셔서 팬에 놓아요. 최대한 약불에서 구워요. 표면에 계란물이 아닌 육즙이 보이면 뒤집어요. 아랫면이 충분히 익었을 때 뒤집어 주세요. 깔끔하게 하려면 한꺼번에 넣지 말고 조금씩 키친타올로 팬을 닦은 후 넣어요. 그리고 너무 자주 뒤집지 않아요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
이제 편히 같이 해볼까?
네.
자, 이게 이제 이렇게 좀 떡처럼 이렇게 됐잖아.
뭐 어떻게 하는 건데? 응.
그지?
어,
자, 두 손을 써야 돼.
둘째와 함께 만드는 육원전.
조금 떼어내고.
어이구,
맛있는 이야기꽃이 활짝 함께 보실까요?
동그라미 이렇게.
어, 이 정도면.
응. 그래서 먼저 이렇게 조물조물해.
선물 세트로 들어온 스팸을 이용해서
한 손으로 이렇게 조물조물해서.
아, 나는 <laughs>
이렇게 동그랑땡을 만들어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.
아니, 근데 맨손으로 하는 게 더 잘 돼.
그래?
비닐보다.
그래?
응. 그 다음에 이렇게 조물조물 한 다음에 이렇게 굴리면 동그라미 모양 나오잖아.
요아시스님, 둘째에게 비법 전수 중입니까?
뭐야, 몰라.
이거를 이제 동글납작하게.
나 처음부터 동글납작하게 해야 되는데?
아, 그래. 이 동그라미가
오, 역시 타고나셨나봐요.
응.
이게 동전처럼
응.
이렇게,
둘째가 야무지게 잘 만들지요?
이렇게 되면 돼.
이 소개하기 나는 땡땡.
땡땡이야?
응.
그래, 이게 동그랑땡이지, 맞지?
응.
근데 이제 유식한 말로 육원전이라고 해서 그렇지.
어, 고기 육자, 어, 동그라미,
어, 원형 원자, 둥글다 뭐 이런 거야. 음.
전.
너 크게 만들어서 그런가? 너 소비가 크네.
뭐가.
아니야, 괜찮아. 그 정도.
이 정도 크기는 돼야지.
이그 아들 말귀도 못 알아듣고
한 입에 쏙 들어갈 수 있어.
하는데 너무 얇다 이거지.
그냥 동그라미로 하면 안 되나?
그냥 동그라미로 해봐. 누르면 되잖아. 동그라미로 해.
공 모양으로 만들겠다고?
똑같.
나는 그냥 이렇게 동그라미 딱 하면.
그렇게 하면 쏘개가 아니지.
음.
그러면 완자지, 완자.
음,
그건 탕이나
어, 탕에 끓이면 완자가 되긴 하지. 어, 그것도 맛있겠다. 응.
요아시스님, 도대체 맛이 없는 건 뭘까요?
이게 미트볼이잖아. 그런 게 미트볼.
미터볼 맛있겠네.
응.
네가 만든 미트볼.
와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여덟 개. 내 식구니까 다섯 개만 <laughs> 먹을 수 있나?
20개 나와야지.
어, 어, 다섯 개 먹을 수 있겠다.
그래 5개 먹지.
1인당 5개씩
1인당 5개 먹으면 20개 나와야지.
싸우지 마세요.
한 개 더 먹으면 혼난다. 이.
나 어차피 다는 못 먹어.
현이는 한 뭐 세 개 먹을래?
어.
한 개 먹, 한 개 먹을 것 같은데?
모르지. 또 맛있어서 막. 야,
원에서도 이거 하면 좋겠다.
어.
안 해요.
그럼 현이가 요리학원을 다니면 되지.
음. 다 따로 요리학원 갈래?
요리학원
다
등록해줄까?
다녀줄래?
때려치우다니요. 그러지 마세요.
아, 좀 더 커서.
중학생 돼.
어, 그래도 중학생은 돼야 돼. 너무 어리면 좀 위험해.
둘째의 10년 후가 기대됩니다.
칼, 뭐, 불, 막 이런 게 있는데.
형은 왜 왔어?
심심해서.
형도 해 그럼.
<laughs>
심심하면 너도 할래?
아니? 난 놀려 먹으러 왔지요.
응.
우리는 안 해.
어,
<laughs> 우리는 구경만 해.
우리라니.
맞지.
이용과 중. <laughs>
아,
맞지. 둘이 뭐 우리라 할 수 있지.
육원전은 고기나 생선, 채소들을 갈아서
호떡. 근데 고기가 없네.
없는 호떡.
동그란 모양을 빚어서 만든 전입니다.
고기 없어. 신제품이요. <laughs>
우리는 그걸 육전이라 부르기로 했어요.
지금 우리가 하는 게 육원전입니다.
그러니까 육전이라고. 육전 맞잖아.
육전이지. 일종의 이것도.
어,
다진 고기냐, 평고기냐 하는 거.
다진 고기를 동그랗게 만든.
그거고.
고기와 두부만 넣었기 때문에
기다려.
이거 이제 붙여야 먹을 수 있어.
담백합니다.
<laughs>
그것도 갈비 해야 되고.
아니, 그건 안.
배가 고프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
이제 배고프기도 하고.
어, 이건 재밌네.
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시 만나요.
빨리 나, 이제.
구독, 좋아요 눌러. 안녕!